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음, 지난 신호 오십삼 강에서 만들어 봤던 어, 이백사십삼 각 이평선의 장기 조정 신호를 어, backtesting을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신호 만들기 오십삼 강에서는 어, 이백사십 이평선을 이렇게 상향 돌파한 자리, 이런 자리죠. 상향 돌파한 이후에 에, 일정한 봉수가 지나가고 그 봉수가 지나는 동안의 고점, 이 고점을 어, 돌파하는 음, 그러한 위치에 신호가 나오도록 어, 만들어 봤습니다. 어, 신호 오십삼 강에서는 어, 이 봉의 개수를 이십으로 어, 설정을 해놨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 이 장기 조정이기 때문에 한 육십 봉 정도로 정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여기 나와 있는 어, 이 차트 위에는 어, 이백사십 선하고요. 그 다음에 신호를 아래로 두 개 잘 보이도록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어, 강세 약세로도 하나 신호 위치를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이 위치를 가지고 어, 신호 어, backtesting에서 어, 걸러진 종목들 한번 어, 위치를 한번 어, 찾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그 신호 오십삼 강을 안 보신 분들은 먼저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신호도 만드신 다음에 아, 신호 수식을 그대로 어, 강세 약세에 넣-, 넣게 되면은 어, 강세 약세처럼 그 색깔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강세 약세와 신호 만들기는 어, 수식이 똑같죠. 보시면 신호에 넣었던 그런 수식들을 그대로 강세 약세로 옮기시면 됩니다. 이건, 이건 신호죠. 신호에 있는 수식과 강세 약세의 수식은 같기 때문에 옮기시기만 하면은 이렇게 어, 라인이 표시가 되고 어, 있습니다. 아, 그럼 backtesting 프로그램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backtesting 그 파이썬으로 만든 backtesting 음, 프로그램이고요. 여기서 지금 위치를 백 봉 전이 아닌 한 삼백 봉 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백사십 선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잡아서 어, 삼백 봉 위치, 현재, 어, 오늘 그 어제죠. 어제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삼백 봉 전부터 시작한 그러한 위치에서의 신호들을 가지고, 어, 신호를 한번 걸러보겠습니다. 전략 체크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어, 제일 먼저, 어, 일봉 데이터를 쭉 로드를 하는 그런 과정이 있고요. 어, 다 로드가 된 상태에서, 어, 이 오른쪽 화면에 신호가 걸러진 것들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다 올라왔죠. 그러면 쭉 체크를 하면서, 어, 어떤 메시지도 안 나온 것들은 신호가 없다는 뜻이고요. 여기 보시면, 어, 이런 그 제일 처음에 씨아이테크라는 그런 종목이 걸려들었죠. 이것을 한번, 어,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씨아이테크는 이십삼 년 유월 팔일 날 신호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최고 수익률, 어, 보통 들어가면 다 먹는 수익률이 아니고, 어, 최고의 수익, 어, 끝까지 버텼을 때 최고의 수익률이 예, 오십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씨아이테크.
씨아이테크, 그렇죠? 어, 요 위치에 지금 신호가 나오고 있고요. 요 위치에 신호가 나오고 요 위치로부터, 어, 최고 수익률까지는 한 오십구 퍼센트 정도 나왔다는 그런 아까의 결과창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도, 어, 유월 이십삼일 티로보틱스 요 위치죠. 요 위치가 유월 이십삼일이 되겠고요. 이 위치에 들어갔다면 여기서 신호가 돌파 신호가 나오고 육십 봉이 지나고 고점을 돌파하는, 아, 요 위치에서 신호가, 아, 나온 상태에서, 어, 진입을 했다면, 어, 최고로 올릴 수 있는 수익이, 에, 아, 위치 나왔죠. 어, 팔십구 퍼센트 정도 나왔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제너셈이라는 종목도 있고요. 쭉 내려보시면, 어, 여러 가지 종목들이 나오죠. 어, 여기 보시면은 영 퍼센트가 나오는 종목이 있습니다. 어, 쭉 내려보겠습니다. 영 퍼센트 나왔죠. S, 에프에스티라는 종목은 최고 수익률이 영 퍼센트라는 것은 들어간 자리가 제일 고점이라는 뜻이죠. 이런 경우는 우리가 손절 라인을 잡아서, 어, 뭔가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되는 그런, 어, 위치가 되겠습니다. 사월 십일일이고요. F, S, 이 위치죠. 이 위치인데 지금 제일 고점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수익률이 없이 아마 손절이 나가는 그런 위치가 되겠고요. 이것은 다른 지표들이나 아니면 다른 이평선들을 같이 올려가지고 손절 라인을 잡으면서 같이 따라가야겠죠. 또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는 이월 이십이일, 제이와이피 이월 이십이일, 요 위치가 이월 이십이일이죠. 이 위치에 들어갔다면 최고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이 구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는 그런 결과고요. 그다음에 브이원텍 같은 경우도 있고, 한번 또 보겠습니다. 원텍이라는 그런 종목은 백사십이 퍼센트나 상승률이 나왔네요. 어, 삼월 구일 원텍, 날이 삼월 구일이죠. 이때에 들어갔다면은 이 위치에서 최고까지 그렇다는 뜻입니다. 어, 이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이백사십 선의 어떤 그 장기 이평 신호 하나만 가지고는, 어, 우리가 어떤 그 전략을 바로 들어, 어, 적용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영점 조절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영점 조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영점 조절을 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손절 라인도 잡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익절도 이것은 최고 수익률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적절한 어떤 수익률이 나왔다면 또는 어떠한 지표를 통과했다면, 어, 익절을 하는 그러한 그 영점 조절도 우리가 같이 수식으로 만들어 놔야 합니다. 어, 눈으로 보고만 한다면은 제일 좋겠지만요. 그 눈으로 볼 수만 없죠. 그래서 자동 매매를 한다면은 손절 라인, 그 다음에 익절 라인을 정하셔야 하고요. 눈으로 보고 들어간다면 적절한 감각으로 이것을, 어, 자르고 그 다음에 버티고 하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겠죠. 여기 보시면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백 퍼센트 정도가 아닌 그 표시가 되고 있네요. 그래서 이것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 보면 끝났다면은 제일 아래쪽에 백세 번의 어떤 진입 시점이 있었고요. 평균적으로 육십팔 점 육사 퍼센트 정도의 어떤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러한 결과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서남 같은 경우도 수익률이 상당히 많이 나왔네요. 어, 그 신호 오십삼 강에서 만들었던 그 신호를 다른 지표들 또는 제가 여기다가 하나 그 envelope를 하나, 어, 설정을 해놨는데요. 이런 envelope 선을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신호가 나온 이후에 뭐 한 십일 일 경과됐을 때는 첫 번째 라인, 그 다음에 한 이십일 일 경과됐을 때는 두 번째 라인, 또 세 번째 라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익절할 수 있는 라인들 또는 우리가 적절하게 손절할 수 있는 라인들을 이렇게 쭉 그려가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한번 연구해 보시고요. 아, 이번 시간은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이 한번 그 backtesting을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 제가 이 시간을 한번 어, 만들어 봤습니다. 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어, 여러 가지 어떤 요청이 있는 것들을 한번 이러한 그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신호 오십삼 강에서 만들었던 이백사십삼 각 이평선의 장기 조정 신호를, 어, backtesting을 해봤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음, 지난 신호 오십삼 강에서 만들어봤던, 어, 이백사십삼 각 이평선의 장기 조정 신호를, 어, backtesting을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신호 만들기 오십삼 강에서는, 어, 이백사십 이평선을 이렇게 상향 돌파한 자리, 이런 자리죠. 상향 돌파한 이후에, 에, 일정한 봉수가 지나가고 그 봉수가 지나는 동안의 고점, 이 고점을, 어, 돌파하는, 음, 그러한 위치에 신호가 나오도록, 어, 만들어 봤습니다. 어, 신호 오십삼 강에서는, 어, 이 봉의 개수를 이십으로, 어, 설정을 해놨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 이 장기 조정이기 때문에 한 육십 봉 정도로 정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여기 나와 있는, 어, 이 차트 위에는, 어, 이백사십 선하고요. 그 다음에 신호를 아래로 두 개 잘 보이도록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어, 강세 약세로도 하나, 아, 신호 위치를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이 위치를 가지고, 어, 신호, 어, backtesting에서, 어, 걸러진 종목들 한번, 어, 위치를 한번, 어, 찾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그 신호 오십삼 강을 안 보신 분들은 먼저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신호도 만드신 다음에, 아, 신호 수식을 그대로, 어, 강세 약세에 넣-, 넣게 되면은, 어, 강세 약세처럼 그 색깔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강세 약세와 신호 만들기는, 어, 수식이 똑같죠. 보시면 신호에 넣었던 그런 수식들을 그대로 강세 약세로 옮기시면 됩니다. 이건, 이건 신호죠. 신호에 있는 수식과 강세 약세의 수식은 같기 때문에 옮기시기만 하면은 이렇게, 어, 라인이 표시가 되고, 어, 있습니다. 아, 그럼 backtesting 프로그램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backtesting 그 파이썬으로 만든 backtesting, 음, 프로그램이고요. 여기서 지금 위치를 백 봉 전이 아닌 한 삼백 봉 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백사십 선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길게 잡아서, 어, 삼백 봉 위치, 현재, 어, 오늘 그 어제죠. 어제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삼백 봉 전부터 시작한 그러한 위치에서의 신호들을 가지고, 어, 신호를 한번 걸러보겠습니다. 전략 체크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어, 제일 먼저, 어, 일봉 데이터를 쭉 로드를 하는 그런 과정이 있고요. 어, 다 로드가 된 상태에서, 어, 이 오른쪽 화면에 예, 신호가 걸러진 것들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음, 지금 다 올라왔죠. 그러면 쭉 체크하면서, 어, 어떤 메시지도 안 나온 것들은 신호가 없다는 뜻이고요. 여기 보시면, 어, 이런 그 제일 처음에 씨아이테크라는 그런 종목이 걸려들었죠. 이것을 한번, 어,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씨아이테크는 이십삼 년 유월 팔일 날 신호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최고 수익률, 어, 보통 들어가면 다 먹는 수익률이 아니고, 어, 최고의 수익, 어, 끝까지 버텼을 때 최고의 수익률이 예, 오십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씨아이테크, 씨아이테크, 그렇죠? 어, 요 위치에 지금 신호가 나오고 있고요. 요 위치에 신호가 나오고 요 위치로부터, 어, 최고 수익률까지는 한 오십구 퍼센트 정도 나왔다는, 아, 그런 아까 그 결과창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도, 어, 유월 이십삼일 티로보틱스 요 위치죠. 요 위치가 유월 이십삼일이 되겠고요. 이 위치에 들어갔다면 여기서 신호가 돌파 신호가 나오고 육십 봉이 지나고 고점을 돌파하는, 아, 요 위치에서 신호가, 아, 나온 상태에서, 어, 진입을 했다면, 어, 최고로 올릴 수 있는 수익이, 에, 아까 위치 나왔죠. 어, 팔십구 퍼센트 정도 나왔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제너셈이라는 종목도 있고요.
쭉 내려보시면, 어, 여러 가지 종목들이 나오죠. 어, 여기 보시면은 영 퍼센트가 나오는 종목이 있습니다. 어, 쭉 내려보겠습니다. 영 퍼센트 나왔죠. S, 에프에스티라는 종목은 최고 수익률이 영 퍼센트라는 것은 들어간 자리가 제일 고점이라는 뜻이죠. 이런 경우는 우리가 손절 라인을 잡아서, 어, 뭔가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되는 그런, 어, 위치가 되겠습니다. 사월 십일일이고요. F, S, 이 위치죠. 이 위치인데 지금 제일 고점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수익률이 없이 아마 손절이 나가는 그런 위치가 되겠고요. 이것은 다른 지표들이나 아니면 다른 이평선들을 같이 올려가지고 손절 라인을 잡으면서 같이 따라가야겠죠. 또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는 이월 이십이일, 제이와이피 이월 이십이일, 요 위치가 이월 이십이일이죠. 이 위치에 들어갔다면 최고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이 구십이 퍼센트 정도 된다는 그런 결과고요. 그다음에 브이원텍 같은 경우도 있고, 한번 또 보겠습니다. 원텍이라는 그런 종목은 백사십이 퍼센트나 상승률이 나왔네요. 어, 삼월 구일 원텍, 삼월 구일이죠. 이때에 들어갔다면은 이 위치에서 최고까지 그렇다는 뜻입니다. 어, 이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이백사십 선의 어떤 그 장기 이평 신호 하나만 가지고는, 어, 우리가 어떤 그 전략을 바로 들어, 저, 적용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영점 조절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영점 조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영점 조절을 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손절 라인도 잡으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익절도 이것은 최고 수익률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적절한 어떤 수익률이 나왔다면 또는 어떠한 지표를 통과했다면, 어, 익절을 하는 그러한 그 영점 조절도 우리가 같이 수식으로 만들어 놔야 합니다. 어, 눈으로 보고만 한다면은 제일 좋겠지만요. 그 눈으로 볼 수만 없죠. 그래서 자동 매매를 한다면은 손절 라인, 그 다음에 익절 라인을 정하셔야 하고요. 눈으로 보고 들어간다면 적절한 감각으로 이것을, 어, 자르고 그 다음에 버티고 하는 그런 연습을 하셔야겠죠. 여기 보시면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백 퍼센트 정도가 아닌 그 표시가 되고 있네요. 그래서 이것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 보면 끝났다면은 제일 아래쪽에 백세 번의 어떤 진입 시점이 있었고요. 평균적으로 육십팔 점 육사 퍼센트 정도의 어떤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러한 결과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서남 같은 경우도 수익률이 상당히 많이 나왔네요. 어, 그 신호 오십삼 강에서 만들었던 그 신호를 다른 지표들 또는 제가 여기다가 하나 그 envelope를 하나 어, 설정을 해놨는데요. 이런 envelope 선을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신호가 나온 이후에 뭐 한 십 일이 경과됐을 때는 첫 번째 라인, 그 다음에 한 이십 일이 경과됐을 때는 두 번째 라인, 또 세 번째 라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익절할 수 있는 라인들 또는 우리가 적절하게 손절할 수 있는 라인들을 이렇게 쭉 그려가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한번 연구해 보시고요. 아, 이번 시간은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이 한번 그 backtesting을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 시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여러 가지 어떤 요청이 있는 것들을 한번 이러한 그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신호 오십삼 강에서 만들었던 이백사십삼 이평선의 장기 조정 신호를 어, backtesting을 해봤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